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뉴스 살펴볼 시간입니다. 아무리 조금 쉽게 만들었어요, 뉴스를. 아무리 쉽게 만들었다고 해도 그래도 뉴스는 뉴스예요. 뉴스를 잘 따라오시는 분은 레벨이 상당히 높으신 분들이고요. 그런 분들은 조금만 노력하면 아주 유창하게 고지가 바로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볼게요. Health Insurance, 건강, 보험, 돈이니까 건보료죠. 건강보험료를 back, 되돌려주는, 되돌려주는 이 말이죠. 그래서 환급에 관한 얘기입니다. 건보료 환급 정도로 번역하시면 될 것 같아요. They give you, 그들은 여러분에게 줍니다. A refund, give A, B죠. A에게 B를. 그래서 목적어가 두 개 있을 때 에게가 먼저 와요. 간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를, 를, 뭐뭐를 할 때 를이 직접 목적어예요. 그래서 항상 목적어 두 개일 때는 에게 를이에요. 를 에게로 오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환급, 환불을 줍니다. 환불해 주다. Give a refund 하면 환불을 주다니까 환불해 주다가 되는 거죠. on은요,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건강, 보험, 비용, 건보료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cost, cost, 비용이고요. 건보료, 건강보험 비용에 대해서 환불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you는 당신도 될 수 있고 여러분, 이 단수도 될 수 있고 복수도 될 수 있고 상관없는 거죠. 네. 그리고 they는요, 그들인데 특정한 그들이라기보다 그냥 주최 측 정도. 그러니까 주는 사람은 별로 지금 중요하지가 않죠. 누가 주는 거? 담당자가 주겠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 they를 씁니다. 사람들이 그러는데요 할 때 일반인 주어 they처럼 여기서는 they가 뭐 특정한 그들이라기보다 그냥 그들이 준대요. 이 말은 그 담당자들이 당연히 줍니다. 그래서 환불을 해준대요가 되는데 마땅한 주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반인 주어처럼 쓰이지만 실제로는 그 담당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they는 꼭 그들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환불을 해준대요 정도로 별 의미 없이 해석을 안 해도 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그들이라기보단 네. If you went네요. 예, if가 만약 뭐뭐 한다면 went to 갔다죠. 뭐뭐에 갔다. to가 뭐뭐에죠. go에 가고 went죠. 뭐뭐에 갔다인데 went to 하지 않고 went to, went to, went to 이렇게 되죠. 그래서 뭐뭐 하기를 원하다 want to인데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 그런데 그것도 빨리 하다 보면 wanna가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근데 went to는 when, when 이렇게 약화되지 않아요. Case by case니까 영어는 언어예요. 언어. 언어는 수학처럼 딱 공식이 있어서 거기다 적용시키는 게 아닙니다. 예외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want to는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인데 want to보다도 wanna를 많이 하는데 went to는 went to 하지만 when로 약화되지 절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따라 읽지 않으시고요. 이거를 머릿속으로만 혼자서 룰을 만들어 계세요. 그래서 want to가 wanna가 되니까 went to는 그냥 따라 읽은 적이 없고 들어본 적이 없고 그냥 혼자서 when, when 이렇게 하세요. 예, 그래서 이제 이과 출신이 영어를 할 때 가끔씩 그렇게 따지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그래서 이과는 딱 1 더하기 2는 3이고 그 외에는 전혀 그 정답이 없잖아요. 근데 영어는 어떻게 돼요? 1 더하기 3이 1 더하기 2가 1 더하기 2가 1이 될 수 있어요. 뭐 물방울이 그렇다면서요. 물 한 방울에 두 방울 더 봤자 어차피 큰 방울 하나가 된다처럼 영어는 살아 숨쉬는 언어이기 때문에 네, 딱 공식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룰 하나 가지고 want to가 wanna 된다 룰 하나 가지고 went to도 똑같은 거니까 when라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라 그랬죠. 예, 쓰임새를 알고 그 발음을 그때그때 아셔야지 이렇게 공식에 딱 대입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고 따라 읽으시다 보면 그냥 따라 읽는 게 아니라 제 발음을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귀도 많이 뚫려요. 세 가지 효과가 있어요. 귀가 많이 뚫리고요. 그리고 본인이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말이 열리죠. 입 연습이 되는 거죠. 혀가 잘 굴러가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따라 읽으시는 본인이 본인 발음을 또 들으세요. 예, 본인이 말하면서 그 본인 발음이 또 귀에 들려요. 그러니까 또 귀가 또 뚫리고 본인 발음이 이건 좀 아닌데, 예, 스테파니 발음이 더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면은 본인이 나도 모르게 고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귀 두 배, 입 두 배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많이 따라 읽으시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 여기 할 차례죠. 네, 그래서 many times는요, 많은 시간이 아니라 많은 여러 번입니다. 번으로 해석하죠. 네, 그래서 last year, 지난이죠. last, 지난 해에, 그러니까 작년에 여러 번 병원으로 갔다면, 병원에 간 적이 많다면 이 말이죠. 예, 저는 못 받아요. <laughs> 간 적이 없어요. 예. They give you. 그들이 꼭 그들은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 그랬어요. 여러분에게 환불을 해드립니다가 되는 거죠. 187만 명이죠. 한국은요, 만이란 단위가 있어요. 만이란 단위가. 그렇기 때문에 187만이 되는데, 영어에서는 만 단위가 없어요. 그냥 천 단위까지예요. 그러니까 여기 세 개씩 끊느라고 쉼표를 세 개씩 끊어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천 단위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100만인데 이게 187만인데 우선 100만을 떼놓고 보면 87만은 어떻게 돼요? 만이란 단위가 있으면 87 만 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예, 만 뭐 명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만이란 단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870 천이 됩니다. 천이 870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870 천이니까 어떻게 돼요? 800 70은 70 그 다음에 thousand가 되죠.
1000이 870개 있는 거예요. 870, 870,000 해야지만 87만이 됩니다. 그리고 100만이란 단위는 있어요. 커마가 있을 때마다는 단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1000, 여기까지는 100만이 되죠. 100만은 뭐예요? million이 있는 거죠. million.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 읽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100만 그리고 87만 이렇게 되죠. 1 million 870,000 people. 상당히 복잡하죠. 예, <laughs> 읽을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읽지 않고 보통 때 어떻게 읽느냐? 100만이잖아요. 그러면은 187만은 1.87 100만으로 읽어요. 100만에다가 0.87 100만은 87만이거든요. 그렇죠? 1.87 100만이 바로 187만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해가 안 가시면 살짝 스톱 해 놓으시고 혼자서 많이 글자로 적어가지고 숫자로 적어가지고 생각을 해보세요. 원래는 87만 그리고 100만 그리고 87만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너무 많아요. 예, <laughs> 읽을 게 너무 많아. 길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읽는다고요? 1.87 100만 하면은 187만이 됩니다. 왜냐하면 0.1 100만이 뭐예요? 10만이거든요. 0.01 100만은 만이잖아요. 만, 10만, 100만 자리입니다. 그래서 1.87 100만을 읽어요. 1.87은 어떻게 읽느냐? 1 point. 점은 포인트라 그래요. 1.87. 우리도 마찬가지죠. 한국말에서도 1.87이라고 안 읽죠. 우리가 1.87이라고 읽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로 1.87 하지 않고 1.87 million 이렇게 하면 됩니다. 187만이에요. 1.87 million 이렇게 되죠. 여기 132만 해볼게요. 132만은 어떻게 읽는다고요? million이란 단위가 있으니까 1.32 million 하면은 간단하게 읽을 수가 있죠. 132만 1.32, 32 아니고 32 million won 하면 됩니다. 그래서 187만 명의 사람들이가 되죠. 그 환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get 받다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받을 사람 따져보니까 187만 명이래요. 안타깝게 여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제가요. <laughs> 여러분들 한번 예, 따져보시고요. The average refund. Average는 평균, 평균의 refund, 환불이죠. 환불액은 이 말이죠. 평균 환불은 per person, per는 뭐뭐당, 뒤에 거당이에요. 한 사람당 이 말이죠. 사람당, 인당, 두당. 132만 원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평균 환불은 두당, 한 사람당 132만 원입니다. 1.32 million won이라고 읽는다 그랬습니다. 예, 원은 원화죠, 원화. 달러 말고 한국 돈.
They don't give you. 그들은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랬어요. 누구나 주는 거니까. 그들은 여러분들에게 돈을 되돌려 주지 않아요. Give back이 되돌려 주다. refund나 같은 거죠. Give a refund나 give back 되돌려 주다예요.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되돌려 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떠먹여주는 건 아니다. 언제나 받을 땐 그렇죠. 네, 그래서 불만이 많죠, 우리가. Automatically인데 t 강조하지 않아요. 그래서 automatically, automatically. auto에서 auto로 갔다가 auto까지. 뭐랑 똑같아요? Water, water, water 하듯이 automatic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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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tomatically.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6번 반복하세요. 1분 투자합니다. 1분. 1분 아껴서 뭐 특별한 거 하는 거 아니에요. 1분 아끼지 마시고 1분 투자하셔서 영어를 잘 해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자동적으로 되돌려주지는 않습니다가 되는 거죠. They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꼭 특정한 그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give A, B 나왔죠. A에게 B를 여러분들에게 돈을 이렇게 되죠. 네. You have to, have to 뭐뭐 해야 한다죠. Have to 하지 않고 have to, have to. V 발음은 하긴 합니다. Have to, have to. Apply for는요, 뭐뭐를 신청하다가 되는 거죠. 예. 그것을 신청해야만 합니다가 되죠. 신청을 해야지만 주는 걸로 뭐든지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것은 뭐냐? 그 건보료죠. 예. They let you know. let은 시키다. 여러분들에게 알도록 시키다 하니까 뭐예요? 알려주다 라는 뜻이 됩니다. Let 아무개 know가 무슨 뜻이라고요? 누구에게, A에게 알려주다가 됩니다. Let 아무개 know, 아무개에게 알도록 시키다, 즉 알려주다. Let이 무슨 동사예요? 사역동사예요. 사역동사는 뒤에 to know, to가 올 수 없습니다. 원래는 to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알다 시키다 아니고 아는 것을 시키다, 알도록 시키다가 되는데 to가 못 옵니다. 해석은 해주지만 못 옵니다. 왜냐? 사역동사 뒤는 원형이 와라 라는 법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About it, 그것에 관해서, 그 환불에 관해서. By mail, mail은 우편인데 이제 뭐 이메일이나 아니면 직접 집으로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메일이 아닌 거 보니까 진짜 진짜 우편으로 보내네요. 우편에 의해서 우편으로 그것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Or 아니면이죠. 혹은 아니면 여러분들이 for yourself 직접입니다. 스스로 직접 for yourself 스스로 check out 점검해보다 확인해보다가 되는 거죠. 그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가 되죠. Check it out, check it out 확인해보다. Check out it은 안 돼요. it이 대명사죠.
지금 뭐 대신 썼어요? Health Insurance Money 대신 썼죠. 예, money 뭐 refund 대신 쓴 거죠. 명사가 아니라 대명사일 때에는 두 단어 동사일 때 밖으로 못 나와요. Check out it은 안 됩니다. Check it out만 됩니다. 우리 check it out 많이 들어봤죠? 예, 팝송에서 들어봤고 맨날 그 랩 하는 분들이 check it out, check it out 뭐 해가지고 많이 들어봤어요. Check out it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check it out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요? National Health Insurance, National 국가의 건강 보험 웹사이트는 홈페이지를 얘기하는 거죠. 홈페이지 상에서, 홈페이지 위에서 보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스크린 같은 거 볼 때 on the screen 이렇게 되잖아요. On the computer 이런 식으로. 그래서 on을 씁니다. 홈페이지에서, 그러니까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를 얘기하는 거죠. 국가의 건강보험 홈페이지에서 직접이죠. For yourself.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우편 올 때까지 기다리시든지 아니면 쉽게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는 즐거웠지만 저는 해당이 안 되고 해당 안 되는 분이 아마 많을 거예요. 이렇게 뭐 병원을 이렇게 주구장창 많이 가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 <laughs> 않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좋아요 꾹 눌러주실 타임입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뉴스지만 좀 쉽게 한 뉴스지만 그래도 쉬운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관계대명사 나올 때보다는 좀 낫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오늘이 68번째 뉴스인데요. 1번 뉴스부터 계속 하셨던 분들은 68개뿐만 아니라 어떤 뉴스는 제가 두 개로 나눠서 했기 때문에 70개 넘게 상당히 많이 하셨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외우기가 이제 껌딱지, 예, 쉬워요. 예, 처음부터 많이 하셨던 분들은, 처음 외우시는 분들은 힘듭니다. 그래서 해보시고요. 한 30번 내지 50번 따라 읽어보시고 안 외워진다 하면 레벨을 낮추셔야 됩니다. 그런데 30번 내지 50번 따라 읽었더니 외워진다, 막 한국말 보고 줄줄 나온다, 이렇게 그 반복학습 올려드리죠. 한국말 보고 금방 할 수 있도록. 그러신 분들은 레벨이 높으신 분들이라서 뉴스를 1번부터 랄라 English 영어 뉴스 1번부터 쭉 해보시는 게 단어도 많이 늘고요. 예, 엄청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